네, 안녕하세요. stemey 홈케어 에어 디바이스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본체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 충전하시는 충전기가 들어있어요. 그럼 그 충전기 코드를 여기다 꽂으시고 전원에 누르시고 이 전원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충전을 하시면 되세요. 그리고 충전이 하실 때는 요게 깜빡깜빡 하시다가 딱 멈추면 충전 다 된 거니까 그때는 전원을 꼭 분리하셔야 돼요. 핸드폰 충전기도 충전이 다 되어 있는데 계속 꽂아 놓으시면 배터리 수명이 닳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깜빡하다 멈추시면 아, 충전 다 됐구나 하고 이 충전기를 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은 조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요 선, 이 끝 부분을 여기에 돌려서 이렇게 꼭 조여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이쪽에 이렇게 돌려서 꼭 돌려주시면 되고, 지금 요 부분만 여기 연결하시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일직선으로 막 돌리려고 하면 안 들어가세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사선으로 살짝 이렇게 사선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돌리시는데 여기에서 그냥 요 정도만 하면 셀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몸체를 잡고 살짝만 꼭 조여주시면 이렇게 조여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앰플을 넣으실 때는 요 통을 잡으시고 뚜껑을 이렇게 여시고 앰플을 넣으시고 닫으시면 되세요. 그리고